올해 추석 고향 방문 자제를 당부하고 나선 장흥군은 공설공원묘지와 지역 공동묘지에 벌초대행 서비스와 합동 성묘를 진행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벌초를 위해 고향을 방문하는 움직임을 따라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사업을 위탁받은 장흥군 농민회는 오십여 명이 지난 십사일부터 공설공원묘지 육천팔백오십팔 기, 공동묘지 무연분묘 백여 기를 벌초하고 있습니다. 벌초대행과 더불어 십오일에는 장흥 공설공원묘지에서 추석맞이 장흥군 합동성묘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추석 연휴 동안 이동 자제를 권고한 정부 방침을 따라 성묘에 나서지 못한 향우들의 마음의 짐을 덜고 추석 명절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정종순 장흥군수는 지난 십사일 장흥군 농민회와 함께 직접 벌초에 참여해 추석 명절 이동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이날 합동성묘에는 정종순 장흥군수, 유상호 장흥군의회 의장, 군청 간부공무원 등 소규모 인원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군은 출향 향우 및 유족들을 대상으로 공설공원묘지 벌초 추진사항과 고향 방문 자제 문자메시지를 발송하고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홍보에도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한편 장흥군은 이 밖에도 구월 일일부터 일 년 동안 인코로나 비상행정을 선포하고 정부 방침에 발맞춘 종합대책을 수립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팔 개월째 코로나 국난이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에, 고향을 찾지 못하는 전국 각양각지에 계신 출향 향우분들을 위해서 우리 장흥군에서 대신해서 어제까지 벌초를 끝내고 오늘은 합동 성묘 배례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어, 밖에 계신 우리 출향 향우들께서는 고향 가족 친지들을 만나지 못한 아쉬움이 아마 클 겁니다. 그러지만은 고향에 계신 부모 형제를 먼저 생각하고 또 출향 향우분들의 가족을 생각하신다면은 이번 추석 명절만큼은 고향 방문을 자제하여 주시면은 서로에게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쉽더라도 이번에 고향 방문은 자제해 주시고 다음 코로나가 진정이 되면은 정든 고향 찾아주시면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